우리는 이거 아예 모르겠다. 어, 그래. 우리 이거 일단 옆에 어.
옛날 숲속 마을에 엄마 돼지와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습니다. 첫째 돼지는 게으름뱅이여서 일은 하지 않고 매일 낮잠만 잤어요.
음, 졸리다. 낮잠이나 자야겠다.
둘째 돼지는 굉장한 먹부려다가 방망이였죠.
우와, 맛있다.
하지만 막내 돼지는 영리하고 부지런하여 언제나 열심히 일을 했답니다.
빨리 옮겨야겠다. 어우, 무거워.
엄마 돼지는 게으름뱅이인 첫째와 둘째가 걱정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엄마 돼지가 삼형제를 불러놓고 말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이제 많이 컸으니까 이제 나가서 새 집을 짓고 살도록 하여라.
네, 엄마.
난 그거 못해 늑대에게 잡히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아이, 엄마도 참 걱정 마세요. 그깟 늑대 나타나기만 하면 제가 한 번에 뻥 하고 날려버릴 거예요.
맞아요, 맞아. 엄마는 참 걱정도 많으세요. 저는 늑대 하나도 안 무서워요.
형들, 그래도 엄마 말씀대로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엄마, 엄마 말씀대로 조심할게요.
아기 돼지들은 각자 집을 지을 곳을 찾아 나섰어요.
그나저나 뭘로 집을 지으면 좋을까? 너무 힘든 건 싫은데. 옳지! 볏짚은 가벼우니까 나르기도 쉬울 거야. 여기에다 지어야지. 으차, 영차.
첫째 돼지는 잠깐 사이에 집을 다 지었어요.
어때? 근사하지? 너희들도 어서 나처럼 멋진 집을 지어봐.
치, 센 바람이 불면 금, 금세 날아가 버릴걸? 난 용감한 바람에도 끄떡없는 통나무 집을 지을 거야. 뚝딱 뚝딱.
둘째 돼지의 망치 소리는 한동안 계속되었죠. 이윽고 둘째 돼지의 통나무집도 다 지어졌어요.
야호! 이렇게 튼튼하고 멋진 집은 또 없을걸? 할 일은 끝냈으니 점심 먹어야겠다. 아이, 배고파.
통나무집도 폭풍은 견디지 못할 거야. 음, 센 바람이 불거나 늑대가 와도 끄떡없는 집을 지어야 해. 음, 아! 벽돌집을 짓는 거야. 예쁘고 튼튼한 벽돌집을.
막내 돼지는 여, 열심히 벽돌을 주워 날랐어요. 그리고 벽돌을 한 장씩 쌓아 올리고 시멘트를 발라가며 집을 짓기 시작했죠. 형들보다 한참이나 더 오래 걸렸지만 드디어 막내 돼지의 벽돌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야호! 드디어 벽돌집을 지었다. 근사한걸. 이 집은 늑대가 와도 끄떡없이 안전할 거야. 엄마가 보시면 좋아하시겠다.
나는 크고 못된 늑대. 아우, 어디 먹을 것이 없나. 어라, 저기 아기 돼지가 있네. 초밥집? <laughs> 그 녀석 맛있겠는걸. 아기 돼지야, 아기 돼지야, 나를 들어가게 해줘.
아, 늑대가 안 돼, 안 돼.
뭐, 이 집을 날려버릴 테다. 하나, 둘, 셋, 후!
아, 살려줘.
첫째 돼지의 초가집은 순식간에 산산조각이 되어 날아갔죠. 첫째 돼지는 어떻게 됐냐고요?
둘째야, 큰일 났어. 늑대가 와. 어서 문을 잠가, 어서.
어? 뭐라고? 형, 어서 들어와. 내가 만든 집은 통나무 집이라 안전할 거야.
<laughs> 이런 통나무 집으로 나를 막겠다고? 어림도 없지. 내가 단번에 부숴버릴 테다. 하나, 둘, 셋, 후!
어, 안 돼! 내 집이 흔들리고 있어.
아, 살려줘.
살려줘!
막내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늑대가 오고 있어.
늑대가 오고 있어.
형들, 어서 들어오세요.
막내야, 늑대가 우리 집을 다 부쉈어. 어쩌면 좋지?
걱정 마세요, 형. 이 벽돌집은 튼튼해서 늑대가 와도 끄떡없어요.
하지만 내가 만든 튼튼한 통나무집도 날아가 버렸는걸.
그래도 걱정할 것 없어요. 제가 만든 이 집은 벽돌집이라고요.
문 열어라. 숨어봐야 소용없어. 이까짓 거 내 힘으로 날려버렸어. 하나, 둘, 셋, 후!
늑대가 힘껏 바람을 불었는데도 막내의 벽돌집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하하하, 어림도 없지.
어라, 이럴 리가 없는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후! 하지, 하나, 둘, 셋, 후!
늑대가 아무리 있는 힘껏 바람을 불었는데도 막내의 벽돌집은 꼼짝도 하지 않았어요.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어지러워라. 이놈의 벽돌집은 꼼짝도 하지 않네. 안 되겠다. 일단 돌아가자.
만세! 늑대가 돌아갔다.
형들, 아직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요. 늑대가 언제 올지 모르니 빨리 들어가요.
역시 막내의 벽돌집은 튼튼하네요. 막내 돼지처럼 힘들어도 집은 튼튼하게 지어야죠. 그런데 늑대가 이것으로 포기할까요?
곧 너희들을 먹고 말 거야.
어? 무슨 소리지? 어? 안 돼! 늑대가 지붕 위로 올라간다!
걱정 마세요. 지금은 물을 끓이는 중이었거든요. 어서 오너라, 늑대야.
으악! 늑대 살려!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초가집은 튼튼하지 않았어요. 통나무집도 튼튼하지 않았지요. 하지만 벽돌집은 튼튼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뭔가를 할 때는 대충대충 하지 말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죠? 막내 돼지처럼 말이에요.